수초용 단찌를 쓰게 되니까 그냥 딱 맞습니다. 이제 산란철 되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우, 딱, 딱 들어갑니다. 딱. 이야, 역시 딱 좋습니다. 딱 단찌에서 오늘 멋진 입질 한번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장찌는 지금 저렇게 세워놨는데 밑으로 내려도 지금 저 정도입니다. 지금. 아. 안녕하십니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생소하게 물가가 아닌 제 사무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사무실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제 시즌이죠. 긴 겨울철이 지나고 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붕어들이 산란을 하고 그리고 휴식기를 가지면서 다시 또 먹이 활동을 하고, 아시겠지만은 낚시꾼들이 일 년 중에 가장 큰 대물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산란 특수입니다. 그런 산란 특수를 맞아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낚시를 할 때는 보통 이렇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이 찌를 씁니다. 요즘은 이렇게 전자찌도 이제 많이 쓰시더라고요. 기존에는 이렇게 전자찌가 아닌 이 일반 찌, 일반 찌를 이제 쓰시고, 이거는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또는 사십오 센티미터 일반 찌를 많이 쓰시다가 요즘은 전자찌로 좀 많이 쓰시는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일반 찌보다는 찌올림이라든가 입질 파악이 좋죠. 그리고 시인성 부분에서도 요즘은 굉장히 좋게 나와서 캠이라든가 밝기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시야에 확 들어오게 밤에 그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평상시에는 저희가 동절기나 수심 깊은 곳 이런 곳에서는 이렇게 사십 센티미터 전자찌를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번에 제가 협찬받은 제품은 대결 스마트 수초찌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짧죠. 단찌입니다. 단찌. 이십이 센티미터 단찌입니다. 평상시에 저희들이 낚시를 할 때 이렇게 일반 찌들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또는 스마트 찌를 많이 씁니다. 어, 일반 찌 쓰시는 분, 스마트 쓰시는 분, 이 두 분류로 나뉘죠. 하지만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제 봄 산란 특수를 노리기 위해서 또는 저처럼, 저처럼 수초 낚시나 부들반 낚시, 또 연반 낚시, 예, 이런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저수심을 많이 갑니다. 저수심을 가시는 낚시 조사님들께서는 아마 저 같은 경험을 많이 하실 겁니다. 평상시 수심이 뭐 팔십만 넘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일 미터 넘으면 더 좋고요. 이런 찌들은 입질 파악하기 정말 좋죠. 다 좋습니다. 하지만은 수심 오십 이하, 오십 이하 수심에 가면은 이런 찌들은 힘듭니다. 아시다시피 찌를 세우더라도 수면 위에 이만큼 올라와서 세운다든가 찌만 간신히 세우는 경우, 물론 그렇게 해서 낚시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하지만 이런 단찌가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수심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은, 자, 이게 봉돌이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봉돌이고 찌입니다. 자, 찌하고 이 봉돌하고 거리가 최대한 내려놨습니다. 많이 내려놨습니다. 많이 내려놓고 저수심에 그 찌를 세운다 그러면은, 자, 이 수심만 해도 벌써 지금 사십 이상이 됩니다. 근데 사십 정도 수심, 삼, 사십 정도 수심에 찌를 세우려면 이게 한 삼십 정도 됩니다. 이미 이만큼이 노출이 됩니다. 이만큼이 노출이 돼 버리면은 찌 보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눈도 필요하고요. 찌불이 여기 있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입질 파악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수초찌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왜 수초찌를 써야 되느냐? 이 찌를 써도 상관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수심층에서 낚시를 할 때, 자, 갑자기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챔질을 하게 되면 이렇게 쳐버립니다. 쳐버리면은 일어나는 현상이 이 봉돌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짧습니다. 이 길이가 짧습니다. 짧아서 몸통을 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척할 때도 이 몸통을 많이 때립니다. 같이 붙어서 날아가기 때문에 몸통을 많이 때립니다. 그래서 몸통에 크랙 가거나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부러지기도 합니다. 또 두 번째 문제가 뭐냐 그러면은 채비를 회수하거나 던질 때 제일 많이 생기는 현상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늘이 찌에 감겨버리는 현상입니다. 찌에. 그러면 또 이 바늘 또 풀어야 됩니다. 그 깜깜한 밤에 낚시 채비 던지기도 바쁜데 이 바늘을 이런 식으로 또 풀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쉽게 꼬이는 경우는 양반입니다. 채비가 날아가면은 꼭 이렇게 안 꼬입니다. 바늘이 이 안쪽으로 한번 꼬여버리면은 이거는 또 그냥 당겨도 잘 안 풀립니다. 그러면 또 밤 되면은 또 후레쉬 켜고 이거 풀려고 여기서 한 삼, 사 분 또 시간을 낭비합니다. 그래서 저수심에는 반찌를 써야 됩니다. 길이 비교를 한번 보십시오. 이 다리부터 찌 다리부터 해서 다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다리가 몇 센치냐 그러면은 지금 찌 다리만 사 센티미터입니다. 찌 다리가 사 센티미터라는 거는 저수심에서 굉장히 튼튼하다는 소리죠. 자, 세 번째 문제. 제가 쓰고 있는 찌입니다. 찌잡이를 사용해서 낚시를 할 경우 이 찌 다리가 이렇게 휘어서 굉장히 파손이 잘 됩니다. 왜? 챔질을 하는 경우에 이게 휘어버립니다. 찌 다리 자체가 파손이 굉장히 잘 됩니다. 또는 이 찌 몸통, 몸통에 크랙이 굉장히 많이 가버립니다. 저수심에는 거기에 맞는 찌를 쓰시는 게 낚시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고 대물을 만났을 때 입질 표현이라든가 찌 올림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긴 찌를 가지고 그 수심 낮은 데 세우려고 해보십시오. 자, 차이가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차이입니다. 이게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긴 찌를 세우려고 해보십시오. 수심 삼십, 사십에 세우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수초찌는 그 용도가 명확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찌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 채비, 요즘 장비들이 다 고가잖아요. 싼 게 없습니다. 고가일수록 아껴야 됩니다. 이런 찌들이 만약에 이렇게 부딪혀서 크랙이 가고 깨진다든가, 또는 찌잡이를 해서 낚시를 할 때 이 다리가 부러진다든가 몸통이 깨진다든가 바늘이 내 이렇게 감겨서 그 귀중한 시간을 허비하는 그런 경우가 다수 발생됐습니다. 제 경험상. 저도 저수심 낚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저수심 낚시를 굉장히 좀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단찌는 꼭 낚시인에게 필수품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을 쓰든 두 번을 쓰든 꼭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최소 가지고 있는 받침틀 단수만큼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저수심층을 가게 되면은 긴 찌하고 짧은 찌 어느 정도 괜찮아. 그래서 썼는데 찌가 이만큼 노출됩니다. 이만큼 노출되고 하나는 수면에 이렇게 딱 나옵니다. 이것도 입질 보시기 굉장히 피곤합니다. 하나 갑자기 툭 올라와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내 받침틀 그 단수만큼 십 단이면 십 단, 십이 단이면 십이 단 정도의 숫자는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은 낚시하실 때 일률적인 찌높이를 가지고 낚시를 하시고 스트레스 적게 받고 그리고 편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도 같이 첨부를 해 놓겠지만은 지금 이 찌를 제가 받고 나서 저수심을 벌써 한 세네 번을 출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기 이전에 먼저 제가 한번 써보자 싶어서 출조를 했습니다.
단찌가 이렇게 수심 낮을 때, 이럴 때는 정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초기 물량 자체가 수량이 좀 부족해서 이번에 지원을 세 개밖에 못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단찌를 다 써야 되는데 나머지 지금 대들은 찌잡이를 해서 억지로 대편성을 하는데 찌잡이를 해버리면은 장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들이 잘못하면 찌다리가 부러집니다. 걱정입니다. 비싼 찌 파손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살짝 지금 걱정입니다. 어쩔 수 없이 낚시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찌잡이를 해서 긴 찌를 세워 놓긴 했지만은 아, 이래 갖고는 솔직히 좀 겁납니다. 밤에 이게 챔질했다가 찌들이 박살 날까봐 걱정입니다.
수심이 너무 낮아서 찌잡이를 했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강한 챔질 하다 보니까 찌다리가 파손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아까운 찌 하나 날리면은 여러분도 손해지 않습니까? 수심이
굉장히 낮습니다. <laughs> 물이 많이 빠져서 수심이 한 사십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좀 깊어봐야 한 오십 정도. 그래서 찌잡이를 하고 지금 현재 대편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단찌를 가지고, 음, 찌를 세운 것은 지금 딱 섰습니다. 그런데 일반 기존에 쓰던 제 이제 사십 센티미터 찌잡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렇게 찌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찌불을 이제 밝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는 수심이 사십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정상적인 찌를 쓸 수는 없고, 이번에 새로 나온 대결 스마트 찌 수초 단찌 이걸 써서 이번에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수심에는 이런 찌가 최고죠. 탑에 지금 불이 들어오지만은 입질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색깔이 변색되면서 이점등 불빛이 들어옵니다. 저수심에 쓰기에는 딱 좋죠. 사십 수심에 붕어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그거는 그 다음 문제고요. 일단은 내가 놓고 싶은 자리에 찌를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기존에 썼던 찌들은 이렇게 찌가 이만큼 내려야지만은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봉돌에 부딪히면서 찌 몸통이 상하기도 하고 챔질할 때 많이 망가집니다. 그리고 채비 회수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편했습니다. 이 저수심찌는 만든 목적에 따라 딱 그 위치에서 제 역할을 해줍니다. 수심 삼십, 사십, 오십 되는 데서 이 찌를 세운다 생각해 보십시오. 밤낚시 하는 것도 피곤한데 이 찌 보는데도 굉장히 피곤한 낚시가 되는 겁니다. 찌하고 같이 병행해서 장단점을 파악해 보자 싶어서 쓰다가 보니까 이 찌가 이렇게 봉돌에 맞아서 크랙이 갑니다. 어느 찌든 간에 똑같습니다. 아무리 비싼 찌, 좋은 찌라도 이렇게 봉돌에 세게 맞으면 파손됩니다. 또는 찌 다리가 찌잡이를 하게 되면 안 부러질 수가 없습니다. 그걸 감안하고 쓰시려면은 그냥 쓰십시오. 하지만은 그 시간만큼 대물 입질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의 테스트를 거치고 써본 결과 대결 스마트 단찌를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배터리를 딱 끼우게 되면은 일반 스마트 키와 똑같습니다. 정면으로 해서 끼우게 되면은 깜빡깜빡 이점등 깜빡깜빡 거립니다. 그리고 불이 한 개 꺼집니다. 꺼지게 되는데 평상시에 탑에만 불이 들어오고 입질이 들어왔을 때 이점등 변색이 되면서 이점등으로 불이 됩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 그러면 대결 스마트찌를 사용하는 장소는 저수심입니다. 극저수심. 그렇다 그러면 극저수심에서는 이런 불빛 하나도 굉장히 예민합니다. 붕어들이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탑에만 불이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입질해서 찌를 올릴 때 이렇게 불빛이 변색이 되면서 이점등 불빛이 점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들도 낚시하시는 분들도 깜짝 놀라서 찌를 보고 챔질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저수심에서는 빨리 챔질을 하거나 빨리 제압을 하지 않으면은 붕어가 연에 감는다든지 부두를 파고든다든지 수초를 감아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 등으로 들어가서 입질 파악을 용이하게끔 제작자의 배려입니다. 수초 낚시 안 하신다 그러면 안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수초 낚시 그리고 봄철에 저수심 낚시 분명히 하실 겁니다. 산란철에 저수심에 찌 세우라 그러면 백이면 백 다 세웁니다. 붕어가 들어오는데 그거 안 세울 분 없습니다. 그때 이렇게 긴 찌를 쓸 것이냐, 감기고 부러지고 스트레스 받는 낚시를 하실 거냐, 입질 파악도 힘든 그런 낚시를 하실 거냐, 아니면은 이렇게 편하게 저수심에서 맞는 찌를 써서 하실 거냐. 봄철 저수심기에는 꼭 이런 수초찌를 보유를 하셔서 낚시를 즐겁게 대물 만나실 수 있기를 빕니다. 다시 한번 협찬해 주신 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닙니다. 이제 시즌이 시즌이다 보니까 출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항상 안전하게 출조를 하시고 적어도 내가 가져간 쓰레기만큼은 꼭 가져오시고, 요즘 산불이 너무 크게 지금 나고 있습니다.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서 저희들이 물가에 있다고 하지만은 무심결에 버리는 담배꽁초 이런 거에 불이 크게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는 꼭 컵이나 커피통 같은 거에 물을 받아 놓고 거기에 끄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이런 자연은 복구하는데 오십 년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 출조하시고 산란 특수를 맞아서 모두 사자 대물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대결 스마트 단찌 수초찌죠. 영상을 이제 리뷰를 다 해드렸고요. 찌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하단에 걸어 놓겠습니다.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고자 하면 이 찌의 몸통은 일반 중국산하고는 틀리게 정교하게 국산 수제작입니다. 장찌를 쓰시는 그람수하고 똑같은 그람수를 주문하시면은 아마 똑같은 그람수로 맞춰서 제작을 해 주실 겁니다. 깜바구 피싱에 전화하시거나 매장에 찾아오셔서 생각의틈 구독자라고 이야기하시면은 우리 강프로님께서 조금이라도 할인 또는 뭐 다른 베네핏을 주실 겁니다. 아마 뭐 욕을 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찌의 리뷰를 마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댓글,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다섯 분을 추첨해서 대결 스마트 단찌 수초찌죠. 다섯 분께 감사의 표현으로서 두 점씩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내돈내산을 해서 직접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니까 직접 한번 써보시고 이 찌가 정말 좋은지 저수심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는지 한번 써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이상 대결 스마트 단찌 수초찌 사용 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